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사월 이십오일 밤입니다. 이제 내일 이십육일, 이십육일이죠? 어, 이십육일부터 저희 동네 이제 빵빵 피에스타가 시작을 하는데요. 마지막 이제 디스코라고 보면 되겠어요, 오늘이. 여기 필리핀 사람들이 되게 그 피에스타 문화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거의, 거의 설날급이에요, 우리나라. 크리스마스급이야. 예전에 이제 코로나 전까지는 저희도 피에스타 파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조금 하다 보면은 이제 손님들도 계시고 뭐 이렇게 좀 점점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우리 직원들, 강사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굳이 안 해도, 예, 가서 뭐 물론 뭐, 뭐 이렇게 도네이션을 조금 하죠. 그 친구들 도와주고.
우리는 할 수가 없어. 우리가 하면은 직원이 없어서 저희 내일부터 직원이 없어요.
어, 어, 어. 이제 그거 피에스타 하기 전 마지막 디스코. 이제 뭐 도네이션 하고 뭐 이렇게 술 먹고 이제 이런 자리인데 바로 옆이에요.
이 디스코를 사월 첫째 주부터 주말마다
주말마다, 주말이랑 수요일이었나? 이렇게.
수요일이 매주 수요일이랑 토요일에 토요일 밤에
어. 근데 여기 문화가 좀 이제 도네이션 해주고 뭐 thank you for 뭐, 뭐 이렇게 얘기해주고 이제 노래 틀어주고 이제 좀 뭔가 기부가 조금 있어, 그치?
성당으로 갈걸?
어, 성당으로 간다고 들었는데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갔어요.
응, 응.
마지막 날 가려고. 저희도 이제 원래 지금 잘 시간인데 <laughs> 어, 이제 에, 가서 이제 자잘하게 이렇게 조금씩 쓰는 것보다 그냥 한 방에 가서 한 방 빡 하고,
도네이션 하러. 동네 잔치니까 해줘야지. 얼마 쓸 거예요?
모르겠어요. 한 그래도 한 오천 달러 써야 되지 않을까?
또 술도 사줘야 돼가지고, 그치?
예. 예. 그래서 한 이십오만 원 가져갑니다, 지금.
어, 도네이션 그 성당 가는 거에 하고 <laughs> 정말 돈 보소.
어, 이거 만달이. 만달이.
<laughs>
또 술 취해가지고 막 도네이션 더 할 수도 있으니까.
안 돼!
그래도 우리 동네니까 그래도 한번 가야죠.
아, 그 도네이션 해야지.
예.
동네 축제인데.
돈 쓰러 가보겠습니다. 예.
Go go go. 우리 걸어가는 중. 저기 지금 뿔 많이 보이는 데 있잖아요. 저기예요. 우리 집에서 일 분 컷. 주발 얼마 가져가는 줄 알아?
얼마 갖고 왔네?
미친 만 페소 가져간다.
만 페소요?
저 다 쓸 건가 봐. 미쳤어. 몰라.
제일 거름물이야 비장하십니다.
그래 지금 가서 부르지 말라고. 어깨가 지금 뽕이 겁나 차 있어. <laughs> 달라 달라. 달라.
산 거야?
어.
이거?
Okay, sige na.
레홀? 얼마야?
Wala.
몰라, 안 물어봤어.
Oh.
달아났어 그냥.
아, 아, 깔아놨어?
Bagang ang panahon nuhatag naman ng lugway na para ta makasibo gamay.
어, 컵도 있네?
Sa jawan sa tanan, palihog, maestro. Ay! Okay, donasyon gihapon ini ni Miss Joy. Isa ka sekretary gihapon ng Barangay Katangnan.
Easy, easy, easy.
오천짜리 오천짜리 하겠습니다.
Kuman, ako iniihatag sa ato bisita, to our visitor from Korea, no other than In Wojo, ang isa ka tag-ija, the one of the best surf sculptor in Korea. Salamat sa tanan!
얼마인지 얘기 안 하네. 오천짜리 했는데.